반갑습니다. 조우석입니다. 제, 저는 얘기를 점잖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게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오 분 동안 떠들 이유고 목적입니다. 아까 그 전광훈 목사님이 연설을 하실 때 어떤 대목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뜨겁게 반응을 하나를 제가 지켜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질문에서 여러분들이 뜨겁게 박수를 치고 아, 환호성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하늘 아래서 여러분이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이 박수를 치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한번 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날씨도 생각보다 애매한데 이런 날씨에 여기까지 오신 것 배경에는 아마도 바로 이 생각, 문재인 정부와 우리가 같이 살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도 답답해서 이 자리에 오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문제는 아, 동시에 우리가 답답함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그게 풀리지 않아서 우리가 여기까지 밀렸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여기까지 우리를 후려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절반 이상이 우리의 잘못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인 제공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도록 그대로 방조를 했습니다. 핵심 이유는 이겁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사실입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끓어오르고 있는데 문제는 그거를 이끌어줄 지도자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끓어오르고 있는데 우리를 이끌어줄 지도자가 없어서 우리는 지금 목마르게 찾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제가 볼 때는 훌륭한 지도자감입니다. 아무런 나무랄 데 없는 훌륭한 지도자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에너지를 한 군데로 모으고 방향을 만들어줄 그런 지도자는 지금 우리한테 존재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자유한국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유한국당이 멀쩡한 제일 야당이라면 우리는 지지만 하면 되는 겁니다. 걔네들이 잘하면 박수만 쳐주면 되는 겁니다. 걔네들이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평일날 세종문화회관에 모여서 이렇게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점은 삼월 일일 날 삼일절 집회를 제가 유심히 봤습니다만 정말 고맙게도, 어, 긍정적인 점이 몇 개가 있습니다. 기독교 세력하고 우파 시민사회가 드디어 손을 잡았다 하는 것은 너무도 긍정적입니다. 그 이전까지도 태극기 집회와 기독교 교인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동원령을 내리지는 않았더랬습니다. 그러나 삼월 일일 기점으로 해서 드디어 교회가 나섰다는 것, 첫째. 두 번째는 그게 시민사회랑 같이 손을 잡았다는 건 너무도 고무적입니다. 자, 그러나 어, 안타까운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삼월 일일 날 집회가 열린다고 이미 얘기가 됐을 때 청와대에 있는 애들이 과연 긴장을 했을까 하는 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긴장을 했을까요? 네. 긴장 엄청나게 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긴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삼월 일일 날 집회가 끝날 저녁 무렵쯤에는 쟤네들이 표정 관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모여보니 별거 아니구나 하는 거를 동시에 확인했을 겁니다. 현실입니다. 태극기 집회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뭔가 아쉬움을 안고 다 집에 돌아갔습니다. 이게 아닌데 싶은 생각이 없지 않아서 집에 돌아갔고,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 포함해서 그쪽의 스텝 애들은 얼굴에 웃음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왜 이렇게밖에 안 됐느냐 하는 거를 저는 어, 오늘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제 얘기의 핵심은 이 얘기입니다. 왜 삼월 일일 날 우리가 절반의 성공에 그쳤을까? 그걸 위해서는 절반의 성공을 완벽한 성공으로 바꾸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하는 제안을 제가 지금 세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첫 번째, 아, 동화면세점, 교보문고, 청계광장, 서울역 이렇게 따로따로 모이는 우리 우파 시민사회가 그런대로 단결한 거는 나쁘진 않으나 이것보단 조금 의미 있는 연대를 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하나 제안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 첫째, 느슨한 연대를 한번 해보자. 우리가 사령탑을 하나로 세우지 못해도 괜찮다. 우리의 실력이 그거밖에 안 되고 우리가 갖는 서로에 대한 신뢰가 그만큼 차지 않다. 충분하지 않다. 창피하지만 여기까지가 우리 실력이라면 중간 단계로 느슨한 연대를 한번 해보자. 느슨한 연대는 뭐냐? 첫 번째, 구호 정도는 하나로 모을 수 있지 않을까? 구호.
구호 정도는 하나로 모으자. 예를 들어서 시시한 구호는 있으면 안 됩니다. 사람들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고, 어, 여러분들을 뜨겁게 만들어줄 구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호가 이게 있습니다. 물론 제 글로도 썼습니다. 김정은 아웃, 문재인 아웃. 박수 안 쳐주시네요. 김정은 아웃, 문재인 아웃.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또 하나, 박근혜를 석방하라. 이것도 구호 중에 하나로 검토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거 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검토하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문재인 정부의 실세는, 문재인 정부의 비선 실세는 김정은이다. 뭐 이런 구호를 들고 나와도 좀 좋다고 봅니다. 문재인 뒤에는 비선 실세가 따로 있는데 그게 최순실 이런 게 아니고 김정은이다. 이런 얘기를 선동적이고 자극적인 걸 원하는 게 아니고 정확한 팩트를 사람들한테 환기시켜줘서 사람들을 뜨겁게 만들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구호를 서울역에 모인 사람들, 송계광장에 모인 사람들, 동화면세점 모인 사람들이 최소한 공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 정도에 대해서 연대를 하지 못하고 합의를 이루지 못한다면 우리, 아, 표현이 좀 과격하지만 한강물에 빠져 죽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예.
네.
느슨한 연대를 위해서는 또 이런 자꾸 구호를 하나 모으자는 거에서 또 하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 가지 중에 두 번째는 젊은 연사를 좀 앞으로 전진 배치하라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젊은 연사를 앞에 내세우자. 일부러라도.
맞습니다.
연로하신 분들 제가 존경을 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역할은 방패막이 병풍으로 끝나야 됩니다. 일부러 이십 대, 삼십 대로 들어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신뢰를, 무한 신뢰를 보여주려면 그 사람들을 앞세워서 우리가 밀어준다고 하는 걸 눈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준비 안 된 사람들이 있더라도 그 자리를 교육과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더 이상 육십 대, 칠십 대, 저도 육십 대입니다. 저도 이미 연금을 받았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이 선, 삼 선으로 물러앉아서 연출자로 끝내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십 대도 좋습니다.
십 대도 나와요.
아멘!
이런 분들을 우리가 뜨겁게 손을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국민적인 호응을 얻습니다.
맞습니다.
촛불에서는 초등학생도 나왔어요.
자, 느슨한 연대를 위해서 이를테면 구호를 하나 모으고 젊은 연사를 위주로 올리자는 제안을 한 건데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방법은 여러분들한테 일임을 하겠습니다. 또 하나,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한 얘기는 다 아, 해본 얘기고 지금부터 얘기를 저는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느슨한 연대를 위해서 최정점은 뭐냐? 왜 우리가 삼일절에 모이고 어깨동무를 해야 되고 태극기를 들고 나와야 되느냐? 그까지 연사 얘기를 듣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닙니다. 구호? 그거 다 합니다, 우리. 그거는 예비 단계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밖에서 그 잘난 연설을 길게 듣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고 태극기 흔들자고 나온 게 아닙니다. 그날의 에너지의 절반 이상은 청와대로 진격하는 데 쓰여져야 합니다. 동의하시죠?
네.
따라서 느슨한 연대를 위해서 청계광장에 모인 사람들, 교보 앞에 모인 사람들, 동화면세점 앞에 모인 사람들끼리 최소한 몇 시 타이밍에 우리의 최정예 병력을 어디에 집합시켜서 청와대 앞에서 들어놓겠다. 그 병력이 최소한 만 명은 되겠다. 아니 오천 명도 좋다. 라고 하는 느슨한 연대를 위한 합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하지 않고 각자 깡통 들고 광화문 광장에 나온 사람은 저부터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의 우리가 원하는 거는 문재인을 압박하는 거고 청와대를 압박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쟤네들이 우리를, 우리를 보고서 공포에 사로잡혀야 됩니다. 이해하십니까?
네.
청와대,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도 좋고 어, 북한산으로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 아침 이슬을 불러도 좋고 애국가를 불러도 좋습니다. 인민해방군가를 불러도 좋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반복하지만 문재인과 그의 일당들이 겁을 먹고서 완전히 쪼는 걸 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만만치 않다는 걸 태극기 집회를 통해서 보여주지 않으면 우리는 그 자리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제 얘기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막연하게 오천 명, 만 명을 청와대 앞에 진격시켜서 들어눕는 걸로 우리의 역할이 끝나선 안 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합리적인 제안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섹시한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밤에도 해야 돼, 밤에.
섹시해야 됩니다. 설득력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휘어잡아야 됩니다. 그거는 예를 들자면 합리적인 제안이 아닙니다. 어떤 좌파 녀석이 이 자리에 숨어서 제가 하는 얘기를 듣고 역공작을 할 것도 두렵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태극기 집회 때 목숨을 걸고 죽기를 각오한 사람들 최소한 열 명, 삼십 명 정도를 저는 추리기를 원합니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이 열 사람도 좋고 삼십 사람도 좋고 삼천 명도 괜찮습니다. 아마도 저처럼 연금을 받기 시작한 사람이 절반 정도는 포함되는 게 공평하다고 봅니다. 저희 별로 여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가슴이 뜨거운 젊은 사람들이 동시에 오십 대 이하가 절반 정도 채워져서 표현이 좀 과격하지만 죽기를 각오하고 문재인 정부 아래서 도저히 살 수가 없다고 하는 뜨거운 마음을, 결기를 서울 하늘 아래서 우리가 보여줘야 됩니다. 그거를 위해서 저는 태극기 집회를 하는 우파 시민사회 지도자들이 느슨한 연대를 해야 되고, 그걸 위해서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호 정도는 통일하자. 이거 정도 못하면 우리는 오합지졸이다. 둘째, 젊은 연사 위주로 끌고 와서 시민의 마음을 잡아라. 셋째, 열 사람만 죽을 각오하는 사람을 저도 포함해서 좋습니다. 기꺼이 환영하겠습니다. 최소한 열 사람 아니면 천 명이라도 모아서 앞에 전진 배치하라. 육탕 십용사가 따로 있냐? 백마가지 용사 따로 있느냐? 하는 걸 우리가 전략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제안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자, 마무리로 얘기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이것 참 얘기하기가 아주 애매하고 논란의 소지가 있지만 그래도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크는 매일 잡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김구가 아, 옛날에 죽었습니다. 죽었을 때 죽은 거는 어, 김구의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김구의 그 따르는 행동대원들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누구의 음모에 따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때 김구를 죽이는 사람, 죽이고 싶다고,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안두희를 포함해서 리스트가 쫙 있었습니다. 그게 열 명, 스무 명이 아니었습니다. 아까 제가 육탄 십용사를 얘기했지만 그것 때문에 생각이 났습니다. 무려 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이 죽으면 두 번째는 내가 맡으마, 오냐, 내가 죽여주마 라고 각오한 사람들이 두 번, 세 번 포함해서 제가 아는 후배의 부친께서 이북 출신인데 이백 몇 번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정도 리스트가 만들어져야지 한 놈을 처단할 수 있습니다. 한 놈을 죽여서 대한민국이 안녕할 수 있다면 죽이는 게 기본입니다. 이거는 누구를 죽이자는 선동이 아니고 이거를 정치학에서는 현실주의 정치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포장을 우아하게 해야지 잘못하면 케이비에스 이사가 대중 앞에 나와서 사람을 죽이라고 하는 선동을 했다고 하는 싸구려 어, 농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현실주의 정치학의 기본입니다. 한 사람을 죽여서 대한민국이 안녕할 수 있다면 제단에 올리는 게 기본입니다. 아까 얘기한 육탄 심용사 얘기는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마도 이 자리에 모이신 한 이백 명의 분들이 첫 번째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보고 누가 돈 뭉치를 가져와서 제발 나는 앞순번에 껴주십시오 하고 로비를 하면 우리가 검토를 한번 그때 한번 해보십시다. 당신 하는 거 봐고 끼워줄 수도 있고 안 끼워줄 수도 있다. 함부로 못 껴준다. 라고 하는 우리의 뜨거운 각오가 있지 않고서는 우리의 태극기 집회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정말 마무리합니다. 우리한테는 시간이 없습니다. 다음번 태극기 집회가 어쩌면 대한민국이 문 닫는 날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어쩌면 사월 말까지 남북 정상회담을 한다니까 그때까지 우리한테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 이후 오일육에도 또 한 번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팔월 십오일, 팔일오까지도 또 한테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엄청난 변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자유한국당 머저리 새끼들이 각성할 수 있도록 광화문에 나와서 여러분의 가슴을 드러내놓고, 어, 육탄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드러내는 게 기본이라고 봅니다. 아까 제 한 얘기 빈말이 아니라는 건 여러분들한테 재확인하겠습니다. 말이 거칠었던 건 용서해 주시고 뜨겁게 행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